네, 콩콩입니다. 제가 이제 이경진님한테 지금 무엇을 보내려고 해요. 일단 이거랑 이경진님이 면봉이 필요하다고 해서 이거 35개예요. 35개를 지금 드리려고 합니다. 근데 이게 여기 안에 다 들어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넣어볼게요. 일단 시간상 이것으로 계속 끌 수 없기 때문에 쑤셔서라도 넣겠습니다. 빨리. 아씨. 아, 다 넣을 수 없을 것 같네요. 하지만 <laughs> 다 넣어보겠습니다. 열어서라도 드려야겠죠? 이경진님한테. 아, 참 안 넣어지는 나쁜 면봉들 지금 이렇게 넣고 있습니다. 아이고, 힘들어라. 아, 이제 거의 다 넣어가네요. 35개가 이렇게 적을 줄은 몰랐습니다. 일단 이렇게 다 넣고 여기다가 미, 니, 리, 올 쓰고 덤 면봉이라고 쓸게요. 이렇게 일단 글씨가 많이 안 좋네요. 일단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고 받는 사람 리올 쓰고 여기다가는 콩콩 써서 여기다가 이제 주소를 쓰고 우표를 붙여서 주리면 됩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콩콩이었습니다.